지금 제주도 집에 왔어요. 할머니 집에 있는 강아지 또리. 또리 가자! 강아지 1, 양돌. 강아지 2, 또 강아지 3. 뚱땡이. 무섭게 생겼다. 무서워. 또리. 안녕. 안녕. 아빠 얘 한번 만져봐봐.
땡이야.
나 만져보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. 이를 왜 이렇게 해? 양돌. 날씨가 엄청 좋아요. 파란 하늘. 오늘은 놀러 나갈 거예요. 수국 보러. 슈에리. 소원을 말해봐. 돌멩이 어딨어? 나도 돌멩이 쌓을래. 동물 먹이 주기. 염소. 대박. 응? 아무도 관심을 안 줘. 어떻게 알고 왔어? 헐. 짱 귀엽다. 자, 너네. 그니까. 아, 이 혓바닥 너무 웃겨.
안 먹은 애 누구야? 어머나 어머나 밟히지 말아요. 됐다, 이제 잘 있어. 송아지. 뭐하니? 토끼다, 토끼.
조금 줘봐.
와, 다람쥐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애기 토끼다, 애기 토끼.
큰 거 줄게. 진짜 큰 거 주니까. 타조다, 타조. 나 처음 봐. 근데 침 뱉지 않아, 아빠?
아니야, 걔는 다른 거야.
얘 당근 먹어? 타조한테 물릴 수 있대.
당근 하나 줘봐. 나 타자에게 줄게.
타조 안 먹는데.
누가 그래?
너 먹어? 어, 어, 어.
잘 먹네, 안 먹네.
어, 깜짝아. 진짜 귀엽다.
엄마한테 먼저 줘.
선물도 위아래가 있어?
응.
어. 짜. 아! <laughs> 귀엽네. 이게 뭐야? 칠면조?
칠면조. 근데 얘는 얼굴이 왜 이렇게, 왜 이래?
칠면조 원래 그래.
왜 이래? 털이 있어. 털이 하얘. 닭은 무슨 단감을 먹어.
닭이 먹지, 안 먹어, 야채인데.
어! 당근 이만큼 남았지롱.
삐.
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. 엄청 제주에 막 짜다. 그치만 맛있다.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 구름 예쁘다. 있다. 초상권 있나봐. 안녕. 집에 왔어요. 1시간이 걸렸는데 그냥 1시간 동안 잤어요. 일어나니까 집이었어. 예쁘다. 진짜 조그매. 아이고, 조그만 게 손도 줘.
지금 시간 7시 30분. 집 앞 산책을 나왔다. <laughs> 키가 날린다.
물론 어제 소주 한 잔 먹고 자더니 일찍 일어나서 또리 산책시키고 있어. 집 앞에서.
뚱이랑 땡이. 노란 애가 땡이. 안아줘.
뭐 안 발랐잖아, 어제.
네.
저 무슨.
원래 오늘 고모랑 갯벌에서 조개 캐기로 했는데 갯벌에 물이 안 빠져서 그냥 집에 가서 가기로 1시간 걸려서 운전해서 왔는데 아직 1시간 가야 돼요. 언덕해수욕장 거북선 캐러 왔어요. 아! 아! 벌레 너무 많은데? 거북선 그물 지나 <gasps> 대박! 짠! 말. 여기는 말 3마리. 풀 뜯어 먹는 말. 여긴 동물농장이에요. 무서워. 얘가 쳐다보고 있어. 또리야!
삐.
오늘 저녁은 거북손과 양배추 쌈과 생선튀김. 튀김옷을 만들 계란이 없어서 차 타고 계란 사러 갈 거예요. 빨간 옷에 빨간 차.
내가 가진 옷 중에.
밥을 다 먹고 방으로 올라와서 내일 아침 9시 20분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요.
일단 오늘 밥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제 배가 부르니까 샤워를 하고 이 널브러진 짐을 다 정리하고 내일 아침에 탁탁 깨서 나갈 수 있을 준비를
해야 합니다. 오바!
지금 방이 완전 난장판이에요.
제주도에 와서 동물도 많이 보고 관광지도 갔다 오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최고 최고. 그러면 안녕.